기무찬! 아, 오케이. 특성 따라서 주는 거죠. 예, 좋고. 이걸 뭘 할까? 사이퍼, 근데 사이퍼가 안 떠가지고 애매하긴 하네요. 증강 뭐죠? 오? 정지 명령 바이 할까? 어, 뭐 요거 픽할 거긴 한데, 네, 정지 명령 갑시다. 그러면은 사이퍼는 안 될 것 같고 초반에 너무 약해서 세게 가야 되니까 음, 선봉대 하고 레오나랑 그럼 사일 있으니까 베인 딜러로 하면 되지 않을까요? 베인도 안 보이네, 사일. 이렇게 하겠습니다. 일단 전투 봅시다. 근데 지금 나쁘지 않아 보여요. 음, 꽤 좋아 보이고. 음, 성능이, 성능이 나쁘지 않네. 증강을, 전투 증강을 먹어야 될 것 같고, 음, 이거는 판도라다. 판도라 할게요. 오케이. 보자. 쭉쭉 이겨. 찍어. 옳지. 다시 찍고 한 더 찍고. 오케이. 십 연승 좋고. 증강 봅시다. 뭐 줄까요? 오! 이거 가야겠다. 이거는 그냥 안 보고 이거다. 좋아요. 리롤 조금 칩시다. 그래서 지금 근데 증강이 너무 잘 떴어. 바이 영즉 떴지? 판도라 떴으니까 템 걱정 없지? 근데 선봉대 메인인데 선봉대 증강 떴지? 이거 그냥 진짜 일 등도 노려볼 수 있는 상황이긴 해요. 아, 근데 바이가 너무 사다 죽인데 안 붙네.
도전이라면 환영한다.
느낌 쎄하다. 질 것 같다. 이거 못하셔서. 어, 저 안 되나? 아, 안 되겠다. 아, 질 것 같더라니. 까비, 괜찮아. 네, 체력 관리 잘했어요. 오케이. 오케이. 아우.
어디 두들겨 볼까?
어. 어, 늦게 더 붙는다, 늦게 더. 삼성은 찍었으니까, 어, 스카너랑 라스트도 삼성 찍고, 웬만하면 자르반도 삼성 찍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여기다가 이따가 엎쳐서 스카너 올리면 되는 거잖아요. 에... 어쨌든 계속 reroll은 해줍시다. 삼성작은 해야 되니까 삼성작을 계속 합시다.
속이 다 시원하네.
Reroll 쳐볼까? 어, 팔고 얘도 팔고 곡궁 킵하자. 저 돌리고 할게요. 자르반 스카너 팔자.
도전이라면 환영한다.
에... 이러면 레오나를
무고한 자들 비명 속에
오케이. 베인 삼성 끝났고 자르반 하나
두려워하게 될 것이다.
여기까지 칩시다. 베인 삼성이고 구인수 하나 더 주면은 웬만치 다 이길 것 같고, 왜 미포가 저렇게 궁 쏘는데 바이가 중간에 맞다가 무빙 치니까 그거는 좀 괜찮다. 어, 이렇게 이기지 않나? 지금 까비. 괜찮아. 베인 삼성이니까 할만해. 스카너 나오고 레벨업 올리고 늘게요. 육선봉 받고 reroll 칩시다. 나이스. 라스트 하나. 스카너 하나. 나이스. 야, 뭐냐? 다 붙냐? 맛있는데 이번 턴? 이제 레오나 찾아서 이성 붙이고 다음에 근데 레오나 찾으려면 팔 렙 찍어야 되지 않을까? reroll 쳐도 안 나올 것 같아. 올라가서 뭐 넣지?
와, 근데 이거 전투, 이거 결투장 진짜 이쁘다. 이거 그거래요. 럭스 데마시아 그 결투장이래. 진짜 이쁘다. 아, 근데 엄청 세죠? 지금?
위에 숨이 멎으면 안식을 취할 것이니.
좋아. 보자. 그럼 내가 여기서 의미 없고 한 번만 더 볼게. 얘도 의미 없고. 얘는 뭐 못 합치고 오래 봐야 되네. 튀려면. 그냥 이거 하는 게 맞고, 어, 선봉대 체력 그거 있으니까 그라가스 넣을까? 레넥톤 찾기도 없고 요새도 못 키고 그냥 그라가스 넣어서 체력 뻥튀기 시키는 게 제일 좋아 보이긴 해요. 그냥 지금 치자. 쟤네들도 뭔가 막 하니까 나이스. 결과 넣어서 뻥튀기 시키고 이걸로 조합은 끝. 레오나 또 합쳤고 저거 템 돌려서 레오나 줄 거 찾고 그라가스 이성 붙이고 그럼 끝날 것 같은데. 지금 내가 너무 세. 아, 오케이. 이거고 범위 만났고 쟤네 한 명 떨어졌다. 그러면 라스트네요. 무조건 이겨야겠죠? 상대 조합 봅시다. 어... 쟤네 딜러 자리를 봐야 돼. 내가 필요 없고 자칼 없고 스태틱도 애매하네. 렌가 오른쪽, 딜러 오른쪽. 그러면은 앞라인 왼쪽에다 놓고 렌가 잡으러 가자. 옮기면은 안 될 것 같고 이대로 갑시다. 아, 까비. 한 판 더. 근데 이러면 물지 않을까? 와, 저 안 무네. 렌가 물어야 되는데. 그렇지, 됐고. 아, 이겼네. 나이스. 아니, 센데요? 할만하네, 이거. 근데 증강이 너무 잘 뜨긴 했어. 어쨌든 정지명령으로 일 등 했다.
Good!